안녕하세요. 만들이TV의 만들이 무또입니다.
엄마 회사 온다.
오늘은 제가 무슨 사정이 있어가지고 무또가 혼자 찍어볼 거예요.
네.
자, 저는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네. 자, 제가 찍는 영상입니다. 지금 우리 만들이가 아직 안 가고 있고 가고 있습니다. 저기가 이제 출구입니다. 우리의 출구입니다. 저기 우리 같은 거 아니에요. 저기가 출구예요. 저기 밖에. 만들이 빨리 가세요.
잠시만요. 저 모르가 필요한지.
그건
아, 감옥에 갇혔어요.
아닙니다. 옆에. 자, 뻥이고. 빨리 가세요. 자, 두 번째 영상 잘 보셨죠? 잘 보셨죠? 첫 번째로 등반일기 잘 했죠? 자, 빨리 가세요. 오늘은 드론을 찍어볼 거예요. 드론 아니래요, 만들이가.
드론 아니고요. 제가 만든 그 소개합니다. 저는 사정 있어서 가보고요. 무또가 해볼 거예요.
네.
무또가 자꾸 저를 찍어요. 사정 있는데.
잠시만요.
그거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할게요.
편집하자.
편집은 아빠가 해줄 거예요. 알겠다고 기다리라고.
편집. 편집했어요? 편집했어요.
할머니가 모르고 꺼버리면 니네 안 나오면 테레비 못 보니까.
대박. 이번엔 편집할까요? 밖에를 소개해 줄게요. 아래가 좀 깜깜했어요. 밖에는 엄청 환하죠? TV를 보고 있습니다.
집 소개하지 마세요.
소개해야죠.
집 소개하면 안 돼요.
왜?
엄마가 하면 안 돼요. 우리 집을 알려주고 싶지 않대요, 엄마가. 사정이 있어?
사정 있어. 빗방울 소리 나.
만들이 못 찍어요, 오늘. 만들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뭐 찍는지.
안녕하세요, 만들이입니다.
네. 저가 좀 가까이 있을까요?
만들이 찍어주세요. 만들이 좀 찍어주세요.
좀 가까이 있어요. 너무 가까이 있죠? 이렇게 할까요?
댓글에서 왜 만들이 사족 있다고 하는데 왜 사족이 뭔데 왜 이렇게 안 가요? 이렇게 달릴 것 같은데.
네? 안 돼요. 마지막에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지금
네, 만들이가 왔습니다. 저도 다녀올게요. 저도 일이 있습니다.
이번엔 무또가 일이 있다고 하네요. 오늘은 좀 길게 찍어보겠습니다. 점점 여러분이라고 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돌아다니는 이유가 있냐고요? 돌아다니는 이유는요. 있잖아요. 무또가 가버렸어요. 짠. 제가 만든 거 보여드릴게요. 행복한 캠핑인데 다 부서졌습니다. 다시 수리할 거고, 다시 짜잔. 제가 그린 건데. 짠, 동도하고 서도입니다. 왜 안 보이냐? 잠깐만요. 이거 좀 옮길게요. 조금 옆으로 좀 옮길게요. 옆으로 옮겼거든요. 조금 삐뚤어져 있어요. 막 붙여서. 짜잔, 동도하고 서도입니다. 쪽도 강치 있고 하늘 있고 잘 안 보이죠? 잘 안 보이면 어쩔 수 없고, 그 다음에 편지 받은 거하고 제가 만든 거 위에 있는데 보이면 그냥 보이는 대로, 안 보이면 안 보이는 대로예요. 그건 다음 영상에 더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자, 뭣도 없이 제가 혼자 안녕.